안녕하세요. 좋은 정보 드리는 힐링입니다. 오늘은 세계 최고의 명품 가방 브랜드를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명품 가방 브랜드 top5. 1위 루이비통. 전 세계 명품 가방 1위 브랜드. 스피디, 네버풀, 알마 등 iconic 라인 다수. 튼튼한 캔버스, 전통 있는 디자인. 2위 에르메스. 희소성과 가치가 가장 높은 브랜드. 버킨 켈리 등 꿈의 가방 보유. 정가보다 resell가가 더 비싸기도 함. 3위 샤넬. 여성 명품 가방의 클래식. 클래식 flap bag, boy bag 등 시대를 초월한 인기. 고급스러운 디자인, 높은 브랜드 감성. 4위 구찌. 꾸준한 인기와 트렌디한 감성. 지지 마몬트, 디오니서스 등 최신 인기 라인 풍부. 젊은 세대에게 강함. 5위 디올. 고급스러움과 여성스러움의 대표. 레이디 디올, 북토트, 새들백 등 히트라인 다수. 클래식과 트렌드를 모두 갖춘 브랜드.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